이공학번 김강민입니다.
미디어학과 일팔 학번 김현선이라고 합니다.
미디어학과 일팔 학번 이환태입니다.
미디어학과 일팔 학번 이재은이라고 합니다.
미디어학과 일팔 학번 박주영입니다.
지금 추천 돌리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어, 통학러한테는 너무 힘들어요.
저는 학교 갔을 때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일 학년 때 되게 많이 봤어요.
이 가면 뭔가 분위기가 좀 밝아지는 느낌?
힘들었어요.
오 층 수업이면 너무 힘들어요.
음.
<laughs> 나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여기에는 매점이 있어요.
그게 겉과 안이 가- 다른 것이에요.
어, 행사하는 걸 많이 봤어요.
새내기들이 제일 못 가봤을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저는 강민님 같아요. <laughs> 그냥 왠지 모르겠는데 뭐랄까 그냥 <laughs> 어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일 학년 때 많이 갔다고 했으니까. 근데 일 학년 때 새내기들은 잘 못 갔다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제 의견입니다.
저도 강민님 같아요.
저는 강민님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라이 라이어가 맞다고요? 아니면
네, 라이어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연서님은 누구 같아요?
저도 강민님.
이- 이거 약간 처음 만난 사람 의견 다 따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저로 할까요?
라이어는 손을 들어주세요.
저 다산관 할게요.
헐.
헐. 정답은 다산관.
어, 어떻게 알았지?
뭐야?
어떻게
찍은 건가?
뭐야?
알았어요?
그렇게 안 힘들다고 아까 하셔가지고 저 산학원인 줄 알았는데 바로 약간 다산관인 것 같아서.
음, 음,
이재은 때문이네.
때문.
라이어 추첨을 할게요.
제가 휴학을 안 한 이유입니다. 원래 휴학을 하려고 했는데 휴학을 이것 때문에 못하게 됐어요.
색깔로 따지자면 약간 좀 블루 계열이 생각나요.
어, 아우라의 특색을 잘 아신다면 아우라랑 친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등록금이 참 어이가 없어요.
이거 꼭 해보고 싶었어요.
제 소속감이 매우 느껴지는 곳이에요.
앞으로 갈수록 더 약간 성장 가능성이 보이는?
제가 아는 사람이 제일 많아요.
저는 주영님이랑 아주 연관이 많아요.
전 이거 하는 사람하고 되게 친해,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이거는 좀 어렵다.
제가 생각하기엔 환태님, 첫 번째 마켓 때 말씀하셨을 때, 어, 어, 키워드 모르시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설명할 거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헷갈리는 게 강민님이랑
네.
강, 강민님과 환태님 중에 헷갈리는데 제가 강민, 강민님의 인맥을 잘 몰라가지고 <laughs> 아는 사람 많다 그래가지고.
네, 그게 약간 좀 이상했어요. 저는 강민님인 것 같아요.
저 연수님 좀 궁금한 거 있는데 그 굳이 주영님이랑 가깝다고 하신 이유는
네.
강민님이 자꾸 변명하는 것 같은데.
그거에서 좀 본인의 생각은 본인만 생각하는 거예요.
화, 강, 환태님?
저, 저는 환태님.
저도 환태님.
환태님이요.
강민님?
라이어는 손을 들어주세요.
저였어요. 어, 되게 잘했는데?
손 돌리겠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이거 역사가 오래되지 않은 걸로 알아요.
문제가 되게 많았어요.
음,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주대 없으면 안 돼요.
저는 되게 자주 네, 봤어요.
학교 생활하려면 알아야 돼요.
컴퓨터랑 좀 친해요.
학교 안 다니면 이거 별로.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아요.
최근 올해 좀 많이 접한 것 같아요.
혹시 환태님 첫 번째 대답 뭐라고 하셨어요?
아주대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심리전이에요.
주영님?
저요?
네.
아닙니다.
왜요?
전, 전 다 마, 안, 어? 다 말했으니까요. 다 아는 것 같은데.
어, 모르겠다.
다 알아서 약간 두루뭉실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모르겠다.
그쵸?
어, 환태님인가 봐요. 약간 강민님의 직접적인 힌트를 듣고 아신 것 같아요.
힌트를 얻으신 거야?
아, 이번엔 다 같이 좀 이겼으면 좋겠다.
아, 아, 이번 라이어 너무 잘 숨었어.
아니,
아니에요.
<laughs> 뭘?
환태님이랑 주영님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주영님 중이에요? 그럼 저란 소리 아니에요?
<laughs> 아니, 환태, 환태님이랑 주영님 중에.
왜 그러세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다 환태님은 들어가요.
어, 논리적.
아,
감사합니다. 좋은 지적이었어요.
좋은 지적이었어.
약간 다급해지시죠, 이제 슬슬.
아, 말이 없으셔.
아, 아닌데.
해명을 못하셔.
잠깐 그 해명해도 돼요? 아, 진짜 아는데 지금 누가 저를 지금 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악의적으로.
논리고. 악감정은 갖지 않기로 해요, 저희. 근데 약간 이상한 생각은, 아, 재현님이 너무 논리적이어가지고.
아니에요.
약간 너무 논리적이어서 약간 그 괜히 그, 그거 알죠? 청, 청개구리 심보. 그런데, 아,
맞아, 맞아.
어?
환태님 적극적으로 갑자기.
저는 연서님인 것 같아요.
갑자기 연선님.
강민님이 너무 직접적인 힌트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환태님이 그걸 알아차리고,
음.
아, 결국엔 나.
그래서 결론은 환태님이다.
그러면 저도 환태님?
어, 왜?
윤곽이 드러난 것 같은 느낌.
이 손이 너무 웃겨. 아, 제가
이랬는데 주영님이면 진짜 소름이다.
진짜 소름이다. 나도 소름이다.
저도 환태님이에요.
아, 아, 진짜 주영님이랑 환태님이랑 너무 고민되는데.
강민이는 나 아닌 거 알아. 지금 음, 나는 제외시켰어. 표정 보니까.
아, 저는 환태님 맞는 것 같아요.
라이어는 손을 들어주세요.
저입니다.
아, 진짜로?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뭔가, 아, 너무, 너무 고민되는데, 진짜.
저입니다.
환태님 미안해요.
다 알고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환태 형, 아, 환태 형 진짜 미안해.
죄송해요. 제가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제가 너무 나쁜 사람 된 것 같다.
아주대의 라이어로 등극하셨습니다.
<laughs>
다들 내 말 안 믿는 거 아니야? 저 되게 거짓말 안 합니다. 아, 아니요. 저 아니에요.
못 믿겠어요.
저기요. 저 아시잖아요.
어,
알았어.
역시.
역시 아주대의 라이어.
이게 뭔데요? 저기 저 아시죠? 저
네.
몰라요, 몰라요.
아시죠? 저도 이렇게 제가 거짓말에 재능이 있는지 몰랐는데 네, 키워드 잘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왕, 이왕 라이어 된 거, 네, 잘 누려보겠습니다. 네.
착하게 잘 자고 하고.
잠깐 살자고요?
어, 아, 그러면은 주영님이 착하게 하면 저희가 살자고 끝낼까요? <laughs> 이거 할 때 주영님 모니터를 크게 키워주세요.
아니, 잠시만.
이렇게 화면으로.
화면,
아니, 잠시만.
<laughs>
어, 이거다, 이거다.
착하게.
잘 자.
살자.
살자!
수고하셨습니다.
But what if we're the villains on the other?